어제까지 에스겔서 우리가 같이 읽고 오늘서부터 다니엘 말씀을 보게 되는데, 성경 통독을 하고 하루에 읽을 분량을 좀 길게 잡아서 쭉 읽어내어 가면 성경의 맥을 함께 흘러갈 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흐름도 함께 고찰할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가 크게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지는데, 전반부에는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여러 믿음의 행동들, 그들의 삶에서 보여주었던 믿음의 고백들이 나와 있고, 이 하반부에는 다니엘을 통하여 하신 예언의 말씀, 이스라엘이 어떻게 회복되고 또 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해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다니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우리가 한 가지 떠올려야 할, 의식적으로 떠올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육백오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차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을 때 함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로 잡혀간 사람들입니다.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가. 그런데 에스겔이 이 차로 잡혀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긴 왕도 이 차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아, 다시 말해서 다니엘이 지금 이렇게 젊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험을 하고, 그리고 그가 관리로서 어, 그리고 느부갓네살의 신하로서 이렇게 점점점 두각을 일으키고 있을 바로 이 즈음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다, 멸망할 것이다 라고 여전히 말씀하시고 경고하던 시기였고, 에스겔을 통하여서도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며 돌아오라 말씀하신 그 즈음에 어떤 사람, 똑같은 시기를 살고 있었던 다니엘이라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이나 예레미야에게 하셨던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서 가장 포로로서의 밑바닥에서부터 믿음을 실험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개인의 삶을 통하여 어떻게 세상에, 사회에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또 실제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고 계신지를 보여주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다니엘만 보고 있으면 아, 그냥 포로기로 잡혀간 다음에 먼 훗날이겠다 싶지만, 사실은 예레미야와 예레미야에게가 불러지던 그 시기에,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할 시기에 바벨론에서 잡혀와서 그가 여러 활동과 여러 삶을 누리고 있었더라라는 것이죠. 그가 계속 성장하면서 영향력을 주고 있어, 있어서 어떤 면으로 봤을 때에는 그가 정치적으로도 영향력을 많이 주었을 텐데, 아마 그 때문에 어, 나중에 여호야긴 왕이 포로에서 잡혀가게, 잡혔다가 풀려나기도 하고 평생 왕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에스더가 활동할 때 조금 더 날 수 있는 여러 기반들이 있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에 아마도 영향을 주었을 것이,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의 그냥 믿음의 실험이, 그의 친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절망과 어려움의 시기에 믿음으로 사는 특별한 사람들로 보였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본토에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우상숭배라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패역한 삶을 살 수 있느냐. 그런데 오히려 바벨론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잡아다 놓고 그곳에서 자라도록 살도록 하는 사람에게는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믿음으로 살고 은혜 가운데 반응하도록 두시는 다니엘 같은 사람이 있었다. 오늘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니엘이 자기의 삶에서 믿음을 드러내고 믿음의 진가를 증명하는 그런 시간으로서 저희에게 도전이 된다고 붙잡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좀 같이 붙잡고 우리가 적용하고 싶은 것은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이 있더라. 팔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이 조금 길지만 이런 내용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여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laughs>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좀 길지만 이 <laughs> 내용을 가만히 보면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지금 당면한 상황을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처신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포로로 잡혀와서 모든 게 끝났어. 희망이 없어. 이렇게 비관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삶에 있어서 내가 이대로 시류대로 하라는 대로 끌려가지 않을 거야. 내가 이 일에 대해서 다른 것은 다 할 수 있어도 소중하고 본질적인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킬 거야 라고 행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것으로 딱 지정한 것이 무엇이냐면 먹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우상들에게 바쳐지고 그리고 제물로서 쓰였던 고기들, 고기들은 다 대부분 그렇게 해서 먹게 되었는데 그거 먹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처음부터 채소만 좋아했던 것이 아니고 그들이 와서 보니까 당시에 예루살렘에서도 하나님께 드려진 고기들이, 그 고기들 중에서 제사장의 분깃으로 나와 있던 것들이, 삶은 고기들이 유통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바벨론 땅에서도 이 고기라는 것의 의미가, 고기, 처음에 이 짐승들이 죽을 때, 가축들이 죽을 때 그 자체가 어떤 예배를 드리는 우상 신, 신들을 예배드리는 그런 방법이었던 거죠. 그거 먹지 않겠다. 그게 우상 숭배와 같은 의미가 되니까 그의 삶에서 주목한 게 뭐냐면, 내가 우상 숭배는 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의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십 일 동안 나를 시험해 달라. 그가 자기가 먹는 이 음식에 대해서 환관장에게 이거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얼마나 고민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가 용기를 내어서 그 친구들과 함께 내게 십 일의 시간을 주어 보십시오 라고 보내고 있는 그 십 일이 자의의건 타의의건 내가 자발적으로 그렇게 되던 혹은 훈련의 기간으로 그렇게 내가 되고 있던 간에, 아, 내 믿음이 그것이 그 믿는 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두가 다 지켜보는 기간들이 있었던 거구나. 근데 그게 의외로 우리 가운데도 되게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 같은 경우엔 의식적으로 결단해서 내게 십 일을 줘보십시오. 내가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처럼 그렇게 자기가 의식적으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기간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그냥 그것을 부를 때 고난의 기간이 길다, 왜 이런 일을 계속 당하냐, 이렇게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 어떻게 결과가 드러나는지를 끊임없이 증명하게 되는 기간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 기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실제하고 함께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반응하느냐 가지고 믿음의 결국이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그 기간 동안 했던 일들이 믿음의 결과로 일어나게 되고, 시험과 어려움에 보였던 우리 행동이 믿음의 결과로 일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긴 기간이 아니라 그 기간 자체를 우리가 그냥 고난과 연단의 순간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믿음을 증명하는 시간으로 스스로 누리게 될 것이냐. 그 시선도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이 기회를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는 시간으로 잡아야 하겠구나 라고 결단해야 한다는 것이죠. 미국의 유명한 대학교 중에서 메리앤 윌리엄 앤 메리라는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이 하버드 대학에 이어서 천육백구십삼 년에 버지니아에 있는 설립이 된 대학인데 주립대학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유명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거 감-, 검색해 보니까 이천십오 년 당시에 유에스 뉴스 랭킹으로 대학 랭킹을 정하는데 미국의 교육 대학교, 대학교의 질을 따지는 랭킹에서 하버드, 다트머스, 브라운에 이어서 사 위에 해당될 정도로 엄청 좋은 학교더라고요. 엄청 그냥 좋은 학교가 아니라 엄청 좋은 학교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는 전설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이 윌리엄 앤 메리 대학이 남부에 있었고 남부군, 남군의 중심이 되던 사령 그런 부가 있던 그런 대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버지니아 주가 남군의 중심이었고, 그 북군과 남군이 노예제도 가지고 싸웠던 일이 남북전쟁인데, 그때 당시에 남군의 거의 핵심이었던 도시이고 건물이고 그랬던 겁니다. 남북전쟁 중에 뭐 미국에 있는 어떤 뭐 대학들도 다 문을 닫았겠지만 몇 개 있지도 않았습니다만, 그런데 그 중에서도 남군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남북전쟁 때부터 수업이 멈추고 끝났고, 그리고 그 이후로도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저 학교 문 닫을 거다. 아, 해놓은 게 있는데 저기가 남군의 중심이었는데 북군과 남군의 싸움에서 남군이 졌으니 저 대학은 더 이상 속개하지 못할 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거기에 한 늙은 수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남북전쟁 기간과 남북전쟁 이후에 그냥 계속해서 학교가 활동하지 못하는 오 년 기간 동안 마치 학교가 살아있는 것처럼 텅 빈 기간 동안에 종을 날마다 쳤다는 겁니다. 종을 날마다. 시작하는 종, 끝나는 종. 사람이 있을 때 지금 뭐 점심시간입니다, 어떤 시간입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종을 아무도 없는데 거기서 종을 계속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지니아 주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저거, 저게 될까? 저게 뭐야? 처음에는 생각하지 못하다가 마치 학교가 있는 것처럼 계속 그렇게 종을 치고 날마다 그렇게 하더니 오 년 지나고 나니까 어느 순간에 그렇게 학교가 다시 복교하고 개교하고 그냥 똑같이 그렇게 일상처럼 돼가고 있는 것을 굉장히 놀라운 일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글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에 있어서 믿음으로 그렇게 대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들이 놀라운 주의 능력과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 로렌스 수사, 로렌스 형제의 글을 읽어봐도 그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누리면서 살았던 것이 아니고, 그가 어느 날 믿음으로 말씀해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내가 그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의식하려고 노력해야겠다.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에 나와 있으니 그분이 내 삶에 느껴지든 느껴지지 않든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불러봐야겠다. 그렇게 그가 결단하고 그의 삶을 드리기 시작하고 연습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날마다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말씀이 날마다 들려오는 것처럼 여겨지더라. 믿음의 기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여러 불편함과 기도의 기간들이 어려워요, 힘들어요 이렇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 하나님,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십 일 드렸던 그 시간처럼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고 증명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붙잡고 기도해야겠구나.
우리에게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십 일 기도해보자 라는 그 사십이라는 숫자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목표가 되고 짧은 기간처럼 그렇게 목표로 정한 그 기간 동안에 다른 때와는 다른 열심을 내보기도 하고 그 사십 일을 채우기 위해서 그래도 시간 아까워서 그동안 해온 기도 시간이 아까워서 한 번 더 가는 그런 단순한 노력이어도 하나님께서 기간을 넘어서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에 열매를 보게 해주시더라. 우리의 기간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이렇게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도 그들의 삶에서 주목하고 같이 기도해 보고 싶은 것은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일상의 아주 작은 일에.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일 후에 그들의 얼굴이 변했다. 제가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여태껏 여러 번 설교를 했었습니다. 여러 번 설교를 하고 그때마다 다른 많은 마음을 주셔서 이야기하는데 이번 주에는 이렇게 이번에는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십 일 동안 채식을 먹었는데 사람이 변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제 심방을 한 군데 기업 심방을 가게 됐는데 기업 심방 끝나고 같이 예배 드린 다음에 간단하게 식사 이렇게 뭐 식사까지는 뭐 식사를 하는 시간이 있는데 아, 한 청년이 갑자기 도시락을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반찬 나오나? 이렇게 봤더니 자기가 싸온 고구마랑 자기가 싸온 어, 다이어트 음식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식사 이렇게 그냥 김밥 이런 거 먹는데 거기에 이제 꺼내서 자기는 집에서 갖고 온 이런 야채 종류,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준비해 온 거를 먹는다는 겁니다. 살 빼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 다 비웃었어요. 에이, 그랬더니 육 킬로그램 뺐다고 하더라고요. 허, 대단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육 킬로그램 십 일 만에 안 빠집니다. 그런데 제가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안 돼요. 해봤거든요. 안 돼요. 한 삼 일 금식하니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강제로는 빼봤는데 이, 삼 킬로그램 십 일 정도에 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찌울 수 있는 것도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 일이라는 기간 동안과 환관장이 보기에 건강했다, 더 좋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게 어떤 모습이고 그리고 실제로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어떻게 살았다는 걸까라고 이렇게 질문해 보게 됐어요. 거꾸로.
이게 십 일 먹어서 이게 보기에 딱 좋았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 자리를 덮어주셔서 그런 게 보여진 것일 수도 있지만, 그들의 삶이 먹는 것과 같은 작은 일에 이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야. 이거 믿음에 증명하는 기간이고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이고 이거 내가 먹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야 라고 먹고 그렇게 십 일 동안을 살았더니 그게 믿음으로 놀라운 열매가 되더라. 그래서 그가 그들이 얼마나 작은 일에 믿음으로 부여하고 그리고 그 믿음에 있어서 실험을 했는지 최선을 다했는지 이거 진짜 중요한 거더라. 작은 일에. 아, 오늘도 먹고 마시는 일에 그냥 주님 먹고 마시는 일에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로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먹는 일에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일을 믿음의 승리로 기억하고 계시더라. 그것도 속국에서 점령국에서 바벨론 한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본토는 그렇게 막 난리가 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청년들 넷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드러내고 기억하시는 중요한 기준이 되었더라. 오늘 하루가 여러분, 우리가 만나는 밥 먹고 일상적이고 그냥 하다못해 출근하는 길과 버스 타는 시간과 버스 기다리는 시간과 지극히 일상적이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아보시는 훈련의 시간에는 이 정성과 마음을 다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믿음과 역사하심과 능력이 드러나는 기간과 계기가 되더라라는 것이죠. 이게 은혜이고 능력입니다. 예전에 뭐 오리 농장에서 오리 키울 때 잘 키워보겠다라고 작은 수영장 마련해 줬는데 오리가 헤엄 잘 치잖아요. 그런데 이 오리가 물에 빠져서 죽는 어이없는 일이 있다, 있어서 그것도 그 물이 아주 깊은 것도 아니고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데 헤엄을 잘 치는 오리가 삼십 센티미터 되는 물에 웅덩이 같은 그런 수영장에 <laughs> 빠져 죽으니까 이게 말도 안 되고 이게 뭐냐 싶어서 물어보니까 세상에 자초지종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 오리는 오리 농장에서 부화하고 키운 오리여서 수영을 할 줄 모른다고. 바깥에서 자란 오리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자기 몸을 건사해야 되는 줄 아는데 오리 농장에서 태어난 이 오리는 자기가 자기 몸을 어떻게 건사했는지 몰라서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하는 이 깃털 밑에 기름이 분비가 되는데 이거 분비된 거 잘 몸에 발라가지고 스스로를 잘 가꿔야 되는데 그렇게 평소 때 기름을 발라놔야 물 위에 뜨게 되는데 그거 하는 거 모르고 그냥 육지에서만 델롱델롱 이렇게 살다가 수영장 만들어주니까 그 물에 들어가자마자 이게 물이 솜을 쭉 빨아들이듯이 <laughs> 들어가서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었다? <laughs> 그런 일이 있더라.
작은 일이요, 우리의 믿음의 승리와 우리의 믿음의 어떠함을 드러내게 되는 통로이고 그게 드러나게 되는 믿음의 실험이 될 거예요. 작은 일이요, 작은 일. 다니엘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 본토에서는 뭐 전쟁이 일어나고 뭐 엄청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거 믿음의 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그 시기에 이쪽에서 밥 메뉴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일상적인 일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서 하는 지극히 믿음의 놀라운 고백이라고 받으시고 기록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건 우리가 어떤 지금 뭐 일을 맡고 있건 그거보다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그 일에 대하여 우리가 믿음으로 주목하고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놀라운 능력이고 은혜이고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이 있더라. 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는 십 일을 본인들이 결단하고 이야기했지만 자의적으로 내가 십 일을 줘보십시오. 믿음으로 결단한 것이기도 하고, 우리에게는 일반적으로 아, 십 일인지 이십 일인지 몰라도 그렇게 믿음을 증명해내는 기간들이 있더라. 이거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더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보고 있는 그 믿음의 실험들을 귀한 것으로 보셨다. 우리의 삶에도 그런 믿음의 작은 순종들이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같이 나눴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할 텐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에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분들은 하나님 사십 일 동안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십 일 동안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결단하고 나간 분도 계시고, 우리 스스로는 모릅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이 고난이 오래 갑니까? 근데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고쳐봐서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이라면 마침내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결단하고 똑같은 기간을 보내도 어떤 사람은 나오는 밥 날마다 먹는 거지만 어떤 사람은 결단하고 이 시간이 내 인생을 바꾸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믿음의 결단을 하듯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기간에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누리게 해 주십시오. 우리 첫 번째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믿음으로.